자, 안녕하세요. 겜마공입니다. 3월 19일 12시가 돼서 카러플 by 지수라는 이벤트랑 모험가 일형 패키지가 나왔는데, 모험가 일형 패키지는 돈을 주고 건전지를 사면 캐릭터를 주는데 옵션이 끌기파 게이지 충전. 뭐 일령이 없으신 분들은 하도 좋은데, 일단은 오늘은 이게 주가 아니고 TRK. 이게 뭐죠? 뜻이 뭐죠? Rabbit cart 뭐 그런 것 같은데, 당근이 영어로 뭐야? Carrot? 모르겠다. 아무튼 이 카트가 나왔는데 이거를 이 당근 K코인으로 사서 뽑을 수 있나봐요. 당근 패키지가 있는데 40개를 살 수가 있나봐요. 이게 일단은 뭔지 잘 모르겠으니까 확률표를 한번 살펴보면, 확률표 맨 밑에 이런 식으로 지수 스페셜 이벤트라고 해서 나왔는데 당근 열쇠 사용 횟수에 따라 정해진 확률이 적용된다고 하고 뭐 스페셜 찬스라고 되어 있는데 TRK가 중요하죠. TRK를 보면 일단 TRK 09가 나올 확률이 0.001%예요. 엄청 낮고, 09를 뽑으려면 이 최소한 140번, 144번은 열쇠를 써야 된다는 뜻이고, 기간제를 얻으려면은 TRK 30일짜리는 대체로 한 30번에 33번에서 50번 이제 나오기도 하고, 아니면 뭐 그 뒤로는 확률이 낮으니까 아마 50번을 쓰면 30일짜리는 무조건 얻을 수 있는 것 같긴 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수집을 해서 응원상자랑 응원상자 2, 그 지수 사인 오라랑 카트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일단은 잘 모르겠으니까 40개를 살게요. 12,000 K코인으로 당근 패키지를 사면 당근 열쇠 40개랑 흑수정 스킬을 얻을 수 있고, 그래서 10개를 써보겠습니다. 안 나왔네요. 안 나왔네요. 꽃바도라. 근데 꽃바도라 되게 예쁘긴 하다. 와, 나왔다. 30일 기간제로 TRK 당근 카트를 얻을 수 있었고, 이게 블랙핑크 지수님께서 직접 디자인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굉장히 예쁘죠. 당근 스키드가 나왔고, 와, 건전지를 써야 된다고? <laughs> 아니, 솔직히 좀 아닌 것 건전지를 쓰는 게 좀 아닌 것 같긴 한데, 자, 아무튼 일단 당황스럽네요. 건전지를 쓸 줄은 몰랐는데, 자, 일단은 이벤트가 나머지는 오픈이 안 됐고, 일단은 TRK를 리뷰를 해볼 건데, 일단은 30일짜리 얻었으니까 그대로 바로 카트에 가서 꾸미기를 한번 볼게요. 꾸미기를 보면 얘 광택이 있다더라고요. 광택이 있는데, 와, 대박. 아, 근데 광택은 지금 당장, 아, 돈 주고 사는 거야?
아, 600 건전지? 그래, 질러. 그래서 광택을 600 건전지를 주고 얻을 수 있어요. 와, 페인트는 따로 없고 뭐 스티커는 붙일 수 있는데 광택이 메인이네요. 네, 보면 광택, 블랙핑크 지수 하트. 아우, 하트 좋네요. 아무튼 옵션을 살펴보면 아이템전에서 미사일을 당근 미사일로 레벨업을 해주고 레전드 카트바디입니다. TRK. 그리고 당근 미사일. 당근 미사일은 아마 막대사탕 미사일처럼 맞으면 무조건 뜨는 것 같고, 사용하면 100% 확률로 쉴드 효과를 즉시 얻을 수 있는 것 같고, 약간 높은 확률로 일반 미사일 방어, 그리고 슈퍼미사일, 1등 미사일을 슈퍼미사일이라 부르죠. 1미를 피격시키면 100% 확률로 부스터 획득을 한다고 합니다. 자, 일단 이거를 타보고 한번 아이템전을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전반적인 옵션을 살펴보기 위해서 일단 봇이랑 대결을 해볼 거고, 자, 이런 식으로 1등 미사일의 피격 됐을 때 즉시 부스터 획득하고, 당근 미사일 쓰면 이렇게 쉴드 효과를 얻지만 타이밍을 못 맞춰서 떠버렸고, 솔직히 뭐 이렇게 쉴드 효과를 주는 거는 솔직히 원하는 타이밍에 쉴드를 못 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반쪽짜리 옵션이 아닌가 싶네요. 자, 이번에는 실전에서 한번 지수 카트를 타고 달려볼게요. 제가 중국에서 트랙 챔피언을 먹은 맵이죠. 아, 근데 이 광뽀용이 아이템전에서 템 먹기가 너무 힘들어요. 템이 진짜 구석탱이에만 나와가지고. 자, 당근 미사일. 당근 미사일을 쓰면 쉴드를 주니까 쉴드가 필요한 타이밍에 맞춰서 써볼게요, 한번. 아, 뭐 유치원 버스 왜 이렇게 많아? 요새 아이템 개인전 유치원 버스가 유행이네요? 몰파링. 그래, 오른쪽 거 드시고 저는 왼쪽 거를 먹을게요. 1미. 와우, 나이스. 좋아. 쉴드가 필요할 때를 맞춰서 기다렸다가 나이스. 봤죠?
나이스. 맞죠?
이거를 써서 바로 즉시 쉴드를 발동시키는 플레이. 좋았고. 근데 어차피 아이템 개인전은 자석 싸움인데 1등으로 달려서 좋을 게 없긴 하거든요. 일단 써주고. 애매한데? 그냥 달려볼까요, 일단? 차 돌아간다. 선녀 나이스. 아하. 애매하다. 해지를 나이스 버리려던 참에 딱 적당히 나와줬고.
부원동해서 나와! 미사일 날려주고 나이스. 3등으로 들어옵니다. 솔직히 좀 애매하긴 하네요. 자, 이렇게 카러플 지수 이벤트 첫 번째 주인공인 이 TRK를 리뷰해봤고, 나머지는 아직 오픈이 안 됐어요. 이걸 다 오픈을 하면, 다 얻으면 지수 사인 오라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주의하셔야 될 게 이게 무료가 아니에요. 구매 제한이 40개밖에 없어서 나머지 이게 한 아까 확률표 봤을 때는 더 사야 되는데 나머지는 건전지로 사야 돼요. 그래서 최대 2000 건전지가 소요가 되는데 2000 건전지를 주고 살 만큼 영구를 얻을 의미가 있나 라고 하면 솔직히 좀 애매한 것 같긴 해요. 옵션이 거듭 말씀드리지만 되게 애매해요. 이게 공격이면 공격, 뭐 공격 옵션이 좋긴 해요. 당근 미사일, 크켄, 크리스트, 사탕 미사일처럼 좋긴 한데 수비 옵션이 조금 애매해가지고 그냥 진짜 본인이 지수의 팬이다, 좀 특이한 카트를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영구를 얻어도 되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굳이 2000 건전지까지 쓸 필요는 솔직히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아이템전에서 이게 얼마나 쓰일지는 잘 모르겠긴 한데 저 같으면 피닉스나 이걸로 세트에 탈 것 같긴 해요. 자, 아무튼 짧고 굵게 지수 카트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고, 아직 안 나온 아이템들은 나오면 또 차례대로 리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